조건부 부활이라 물어볼만 하거든요.
예. 혼자 있을 때는 킬이 나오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캐년 되겠어요.
자,
커버가 리산드라
네, 빨리 와야 되는데. 와, 바로 됐어.
와, 손사
너구리 쉽게 건드릴 수 있겠습니까?
받아치기만.
예. 자, 직선갱으로 피넛이 한번 네, 묶어놨고요.
이런 거. 자, 이거 그래도 베리 크레센도 들고 있어요.
자, 베릴 쪽으로. 네.
크레센도.
그리고 이거는 괜히
저 텔로 옵니다.
예.
너구리 와요, 너구리 와요.
자, 여기서 한번 끊었고
네, 캐년도 왔네요 벌써. 자, 타워 끼고 4대3.
이거 역으로 다이브를 가나요?
그리고 지금 리산드라 아트록스가 순간이동이 없어요.
예. 자, 정조준으로 일단 몰아다 긁어주고.
예. 리산드라 아트록스는 걸어서 와야 되니까
네.
발차기는 기가 막혔는데 피오라가 너무 센데요?
후단 빨리 와야죠. 다음 룰러, 룰러. 와, 못 가죠.
와, 피오라가 너무 세요.
더블 킬.
리산드라가 온다고
너구리.
예.
해봤자 예, 대놓고 압박만 넣어도 어차피 상대
뒤로 빠져. 네.
아,
전멸.
위치 아래쪽에 있는 거 보였었거든요.
예.
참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길게 보는.
아, 여기서 한번 복수 한번.
이거 설계?
너구리 끝자 텔까지 리산
자,
이런 게 아니라면 절대 못 잡으니까 한번 천라지망 펼쳤죠?
3명이면 예. 자.
어디로 가나요, 너구리?
예. 나 물렸어.
아래로, 아래로.
물렸어. 우리 편 잘해줘.
자, 이거
하나 뚫어버렸나?
아니, 예, 아니, 너,
한 명 데리고 간다.
설마.
예.
네, 혼자 있으면 이거 부활 가능한가요?
아니, 아니, 너구리!
한 명 죽여버렸어요. 아이, 3대1로.
너구리!
자, 미드 상황 어떻죠?
너구리! Bottom 비었어요, bottom.
아.
bottom이 그죠? 미드가 아니라 bottom이 비었군요.
Bottom 비었어요.
예.
진영
돼지라.
자, 지금부터
자, 옵니다.
갈리면 안 되는데요.
진영이에요.
싸움이에요.
위에 지금 약간 이쪽?
진영이 좀, 자, 그래도 오히려 아래쪽을.
너구리 쪽?
너구리는 한 명이면 그냥 뚫어벼.
예.
너구리가 5명 보고 있어. 5명 보고
자,
근데 방금은
있어요.
찌르기 끊겼어요, 찌르기
너구리
너구리가 이게
끊겼어요.
5명, 너구리 5명.
이쪽으로, 그리고 다시
그런데 소나가 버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을. 일단 지금 피오라도 궁 빠졌고요.
네. 저 위쪽에 3000대 용 치기는 부담스럽죠.
이거는 젠지가 먹을만 할 것
네.
예, 피오라도 지금 궁
같은데요.
맞아, 받아 먹어야죠.
빠졌고, 예.
젠지 받아 먹어야죠.
자, 피오라, 아, 이거 카밀.
싸움으로 전환.
그리고 피오라 합류하고요.
네. 피오라 오기 전에 뭔가 방법 없습니까?
비비면서 싸우면서 젠지 kiting 해야 돼요.
비비는 거 젠지가 좋은데요.
비비면서 비비면서
자, 쇼메이커 전사.
아트록스!
너구리한테 피넛이 일단 핑퐁은 했고요.
네.
근데 아직도 좀
쌩쌩이 아트록스.
자, 쿠잔.
아니, 너구리 근데 왜 이렇게 세죠?
상황? 예.
자, 쿠잔도 버텨주고 있고요.
아이,
아, 저거.
실피 많아요. 실피 많아요.
예, 그래도
실피 많은데 너구리가.
예, 이번에 오!
네, 2명. 학살중 너구리가 잡았습니다.
리산드라 패시브가 또 대박이에요 지금.
결국
네. 그러면 뉴클리어까지 잡아줘.
결국 예.
뉴클리어가 룰러가
어우,
이전이도
요거 나가지 먹는 거고요.
그냥 서포 소나가 아니라서 저항이 좀 심해요.
예.
예.
와, 그래도 이번에 정신 집중 한 명 빠질 준비?
지금은 바이게도 서로 엄청 먹고 싶어요.
아, 이게
네, 못 가죠, 못 가죠 지금요.
예, 먹었고요.
자,
자, 피아가
클리어가 먹었어요.
이니시
먹었었고요.
그리고
정조준 쏘이고 서로 물질을 못하고 있습니다.
담원이 골드를 앞서가도 한타가 젠지가 괜찮은 조합이기 때문에 막
네.
그래서 담원이 지금
못 들어가요.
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완벽한
너구리가 들어가면
자,
타이밍 때 들어가겠다.
자,
일단
이거 쇼메이커가 일단 진영 갈라놨는데 진영을
네, 라이프 죽고
아트록스가
와, 진영을
피넛
지금 때릴 수 있는 진영이 아니에요.
진짜 예술적으로 갈라놨어요, 쇼메이커.
네.
그래서 아트록스가 딜 로스가 굉장히 심했고요.
아트록스가 죽었습니다.
와,
이거는
키너씨가 없거든요.
쇼메이커 무슨 이니시를 저렇게,
예.
뚝 잘라서 그냥 걸어버렸죠.
와,
네.
가장 이상적인 이니시.
네, 그냥 뚝 잘라버렸어요. 양배추 썰듯이.
그래서 거기서 썰려나간 챔프가 아트록스예요.
이거
누구 쪽으로 갈지?
네, 근데 너구리가 오고 있어요.
크레센도가 없거든요.
일단
너구리가 오고 있어요. 너구리가 와봐.
자, 쿠잔 각은 좋은 것 같은데
네, 한번
근데 이쪽이면 타겟이 안 되는데요.
아, 옆에 있는 피오라가
선피퐁 쿠잔 아웃.
예, 안 돼요.
왜 이렇게 시켰어요?
이게 세주아니 쪽으로 들어갔어요.
예, 공격 앞으로 절대 판정
안 돼요.
그리고 쇼메이커의 최후 통첩.
부분도 예, 킬이 안 나와요. 킬이 안 나오면 quadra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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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쇼메이커 쇼메이커.
와, 쇼메이커. 예. 펜타 펜타 허수.
LCK 개막전에 바로 pentakill!
그렇죠. 체제.
제제.
뭐 데미지만 놓고 보면 <laughs> 정말 너구리가 신나게 또 때렸고요.
와, 피오라의
그러니까 항상 원딜만큼 때리는 선수예요.